안녕하십니까. 김영우 원장이 증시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고 관련주를 분석해드리는 증시 신의 한수 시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장님, 현대차가 최근 미국에서 연일 매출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다면서요?
네, 최근 현대차가 심상찮습니다. 올해 삼 분기 미국 시장에서 팔린 현대차 이십일만 구천여 대 가운데 전기차 판매량은 전체 구 점 팔 퍼센트인 이만 일천여 대로 집계됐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전기차 비중 삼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하면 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현대차는 올해 일월에서 시월 미국에서 누적 백삼십칠만 육천백칠십오 대를 판매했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삼 점 칠 퍼센트 성장한 역대 최대치입니다. 현대차는 올해 들어 미국에서 거의 매월 사상 최다 판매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기준으로 십이만 오천육백구십삼 대 판매로 시월 기준 최다 실적입니다. 이 중에 전기차 비중이 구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현대차의 월별 판매가 작년 팔월부터 계속 증가하고 있다면서요?
현대차의 월별 판매가 지난해 팔월부터 십오 개월 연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기차, 하이브리드 등 친환경차가 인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달 현대차에서 생산한 전기차는 미국에서 칠천육백육십일 대가 팔렸는데 이는 일 년 전보다 백십팔 퍼센트 증가한 숫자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도 만 삼천백오십 대로 같은 기간 사 점 이 퍼센트 더 많이 팔렸습니다. 이 밖에 고급차 브랜드 제네시스와 카니발 등 레저용 차량 등의 판매가 과거보다 확대된 것도 월별 판매량 증가의 원인입니다.
현대차가 미국 조지아주에 전기차 전용 공장을 짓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대차가 미국 전기차 전용 공장인 현대차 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조기 가동을 목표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현지 직원 채용과 교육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차 그룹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일명 아이알에이에 대응하기에 당초 계획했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생산보다 육 개월가량 앞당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가동을 목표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지엠에이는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의 연간 삼십만 대 생산 규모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현대차 주가 어떻게 될까요?
현대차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만 구천 원 고점으로 충분히 하락하다 최근 반등 후 다시 조정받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는 조정받고 있는 가운데 상승으로 돌리는 신호가 나오면서 즉시 매수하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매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증시 신의 한수 현대차 전기차의 조지아주 생산에 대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